여보세요? 민수야, 엄마다.
무슨 일 있으세요?
그냥 잘 지내나 해서.
응, 바빠서 나중에 전화할게요.
67세 김영옥 씨는 한참 동안 핸드폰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아들의 목소리, 오랜만에 듣는 반가운 소리지만 몇 마디 나누기도 전에 통화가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한때는 하루에도 몇 번씩 엄마 아빠를 찾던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부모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소식조차 들을 수 없는 날들이 늘어갑니다. 처음에는 바쁜가 보다 하고 넘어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혹시 이제 나를 잊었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먼저 연락을 하지만 자식의 반응은 늘 비슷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자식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 진짜 속마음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락을 먼저 하게 만드는 세 가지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서먹했던 자식과의 관계가 따뜻해질 겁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좋은 이야기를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식이 먼저 연락 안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부모가 먼저 연락하기 때문입니다. 영옥 씨는 얼마 전 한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보내던 카카오톡 메시지와 전화를 멈춰본 것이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무려 3개월 동안 자식에게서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하루 이틀 정도는 참았어요. 일주일쯤 지나니까 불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혹시 아프진 않을까? 무슨 일 있는 건 아닐까? 그래도 꾹 참고 기다려봤죠. 근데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세 달째 되던 날, 결국 내가 먼저 연락했더니 우리 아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엄마, 요즘 바빴죠? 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부모가 늘 먼저 연락하는 것이 습관이 되면 자식은 연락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는 기다려도 되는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마치 매일 아침밥을 차려주면 밥상이 당연해지는 것처럼 부모의 연락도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우리 애는 영영 연락 안 할까? 이런 불안한 마음에 계속 먼저 연락하다 보면 결국 자식은 연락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부모님이 어차피 연락할 테니까 굳이 내가 먼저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두 번째, 부모와의 대화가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영옥 씨는 며칠 전 아들과 통화를 했는데 3분 만에 전화가 끊겼답니다.
아들아, 요새 바쁘니? 건강은 괜찮고?
밥은 잘 챙겨 먹어?
영옥 씨의 질문에 아들은 네, 네 하며 대답하다가 지금 회사라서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말들입니다. 건강은 어떤지, 일은 잘하고 있는지, 벌이는 괜찮은지, 결혼 계획은 있는지, 이 모든 질문이 관심이고 사랑입니다. 하지만 자녀에게 이런 질문들은 무거운 짐이 됩니다. 부모님의 걱정과 관심이 오히려 자녀를 멀어지게 만드는 순간입니다. 자녀들은 이런 대화가 시작될까봐 전화를 피하게 되고 통화 시간을 줄이려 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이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자녀들은 부모가 늘 기다려줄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랜만에 통화한 둘째 딸의 한마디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엄마는 늘 거기 계실 거니까 다음에 연락할게요.
우리는 자녀들의 이런 생각을 잘 압니다. 부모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거라 여기니까요. 오늘 연락 안 해도 내일 하면 되고, 이번 주에 못해도 다음 주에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안타까운 건 연락이 늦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녀의 삶에서 부모와의 연락이 점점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겁니다. 급한 일 처리하고, 피곤한 몸 추스르고, 친구 만나고, 그러다 보면 부모한테 연락하는 건 언제나 나중이 됩니다. 전화기만 바라보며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을 자녀들은 모를 겁니다. 자녀가 보내는 문자 한 줄에 가슴이 뛰고 전화 한 통에 하루가 밝아지는 부모의 마음을, 물론 이런 마음을 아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부모가 연락을 멈추면 뒤늦게라도 안부를 물어오는 자녀들 말입니다. 그럴 때면 서운했던 마음이 한순간에 녹아내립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그런데 왜 자식들은 그걸 모를까요? 자녀가 부모에게 먼저 연락 안 하는 이유 네 번째, 부모의 감정적 부담이 연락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영옥 씨는 요즘 달라진 방법을 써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엄마는 네가 자주 연락 안 해서 걱정돼. 내 생각은 안 나니? 하루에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그런데 이런 말들이 오히려 아들을 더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연락할 때마다 죄책감을 느낀 아들은 점점 전화를 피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서운한 마음에 하는 말들이 자녀에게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연락해야 한다는 부담감, 연락하지 못해 미안한 마음, 어떤 말을 들을지 모른다는 불안감. 이런 감정들이 쌓이면 자녀는 연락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요즘 영옥 씨는 아들과 통화할 때 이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 엄마는 잘 지내니까 걱정하지 마. 네 생활 잘하는 게 엄마는 좋아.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자 아들이 조금씩 먼저 연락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부모의 마음이 오히려 자녀를 가깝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섯 번째, 부모를 불편한 존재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딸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엄마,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사실 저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영옥 씨는 그동안 딸을 위해 많은 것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반찬을 들고 가고 저녁에는 청소를 도와주고 빨래도 해주고 딸 생각에 하루에도 몇 번씩 들르곤 했죠. 우리는 모두 자녀가 잘 지내길 바랍니다. 잘 먹고 있는지, 불편한 건 없는지, 도움이 필요한 건 없는지 걱정되어 자주 찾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이 자녀에게는 숨통을 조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서 편하게 쉬고 싶은데 부모님이 계시면 긴장이 됩니다. 휴일에는 그냥 누워있고 싶은데 눈치가 보입니다. 영옥 씨는 딸의 말을 듣고 방문 횟수를 줄였습니다. 그러자 달라진 모습이 보였습니다. 요즘은 딸이 주말마다 집으로 찾아옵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 그것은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녀가 연락하지 않는 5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오히려 자녀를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걸 알게 됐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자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 방법은 있습니다. 이제부터 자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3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부모가 먼저 연락을 줄이는 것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보내던 메시지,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던 전화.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에 자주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자녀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평소처럼 연락하다가 갑자기 멈추면 자녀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요즘 조용하시네. 무슨 일 있으신 걸까? 평소와 다른 부모의 모습에 자녀는 궁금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부모의 존재가 새삼 크게 다가오는 순간이죠. 자식은 부모의 빈자리를 느끼면 먼저 연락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기다림이 아닙니다. 자녀가 우리를 궁금해하고 보고 싶어하고 연락하고 싶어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방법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잔소리와 질문을 줄이는 것입니다.
우리 아들 요즘 바쁘지? 오늘도 고생 많았어. 우리 딸, 힘들 때는 엄마한테 전화해도 돼. 네가 하는 일, 엄마는 다 믿어.
무거운 이야기는 잠시 내려놓으세요. 자녀가 전화를 걸었을 때 부모의 염려와 걱정을 쏟아내는 대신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자녀의 삶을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잔소리로 시작된 대화는 3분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녀의 하루를 궁금해하고 힘이 되어주는 대화는 길어집니다. 짧은 통화라도 자녀에게 위로가 되는 목소리, 힘이 되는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통화가 끝난 후에도 자녀의 마음에 남는 건 부모의 따뜻한 응원입니다. 그런 부모에게 자녀는 다시 전화를 걸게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부모가 자신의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영화 보고 왔어. 친구들이랑 등산도 다녀왔지. 요즘 수영 배우는데 재미있네.
부모도 삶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세요. 우리가 친구들과 어울리고 취미 생활을 하고 여행을 다니는 동안 자녀의 마음에는 변화가 생깁니다. 평소엔 몰랐던 부모의 모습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단체 카톡방에 여행 사진 한 장을 올렸더니 자녀가 먼저 연락해옵니다. 수영을 배운다는 소식에 걱정 반, 응원 반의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옵니다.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는 이야기에 자녀는 호기심 어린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도 삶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세요. 부모의 일상이 풍성해질수록 자녀는 더 자주 연락하게 됩니다. 부모의 행복한 모습이 자녀의 발걸음을 집으로 향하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연락을 줄이고 잔소리 대신 응원하고 부모도 자신의 삶을 즐기는 것. 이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면 자녀와의 관계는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부모와 자녀 사이의 건강한 거리입니다. 서로 너무 가까우면 숨이 막히고 너무 멀면 서운해집니다. 자녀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면 관계는 악화되고 모든 걸 내어주기만 하면 존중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절한 거리를 찾아야 합니다. 자녀의 개인 생활도 존중하고 부모의 독립성도 지키는 균형 잡힌 관계 말입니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때로는 단호해질 필요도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건강한 거리, 이게 참 어려운 숙제입니다.
우리 세대는 자녀와 가까이 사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무슨 거리가 필요해라고 생각했죠. 자녀방도 내 맘대로 들어가고 통장도 관리해주고 모든 걸 챙겨주는 게 부모의 도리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서울대 가족학 연구소의 최근 조사를 보면 부모와 성인 자녀 사이 갈등의 80%가 지나친 간섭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우리의 지나친 관심이 오히려 자녀를 멀어지게 만드는 셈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부모와 자녀 사이의 이상적인 거리를 팔 길이만큼이라고 합니다. 팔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거리. 너무 가깝지도 그렇다고 너무 멀지도 않은 거리입니다. 자녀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손을 내밀면 바로 잡아줄 수 있지만 평소에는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관계를 말합니다. 자녀가 직장에서 힘들어할 때 그만둬라, 옮겨라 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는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고 믿어주는 거죠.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조언을 구할 때도 같은 원칙이 적용됩니다. 그건 위험해. 그러다 실패하며 말리는 대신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게 하는 겁니다. 자녀가 힘들 때 손을 내밀면 잡아주되 평소에는 서로의 삶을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팔 길이만큼의 적당한 거리입니다. 실제로 이런 거리를 잘 지키는 가정의 자녀들이 더 자주 부모에게 연락하고 더 오래 대화를 나눈다고 합니다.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마음의 거리를 좁히는 비결이었던 겁니다. 이제는 우리도 자녀와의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모든 것을 해주려 하기보다는 때로는 단호하게 네가 알아서 결정하렴, 너를 믿는다 하고 믿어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자녀가 먼저 연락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좋은 대화의 비결은 마음의 여유입니다. 서운한 마음도 궁금한 것도 많지만 그 마음을 잠시 내려놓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첫 반응이 앞으로의 모든 대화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연락했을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야 연락하니? 바빠서 엄마 생각도 안 나지? 하지만 이런 말들이 자녀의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대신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바쁜데 연락해줘서 고마워. 우리 딸 목소리 들으니 좋다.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가질 때 자녀와의 대화도 달라집니다. 걱정되는 마음에 이것저것 물어보고 훈계하는 대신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일상적인 대화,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깊은 대화로 이어집니다. 연락이 올 때마다 힘든 이야기, 걱정되는 이야기만 하면 자녀는 부담을 느낍니다. 우리의 즐거운 일상을 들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밝은 목소리로 나누는 일상의 대화가 자녀의 마음을 편하게 만듭니다. 자녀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얘기했잖아 하는 말들은 자녀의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대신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하고 공감해 주세요. 자녀를 믿고 기다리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여유. 그것이 바로 좋은 대화의 시작입니다. 한 번의 통화에서 모든 걸 물어보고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짧더라도 편안한 대화가 쌓이면 자녀는 다음에 또 연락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부모의 따뜻한 목소리가 자녀에게는 작은 쉼터가 됩니다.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가질 때 그 쉼터는 더욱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그런 편안한 대화가 쌓일 때 자녀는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30년 경력의 정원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나무가 잘 자라게 하려면 지나친 관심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매일 뿌리를 들여다보고 자주 물을 주고 가지를 자주 만지면 오히려 나무는 잘 자라지 못합니다. 적당히 거리를 두고 지켜보면서 나무가 필요로 할 때 물을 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녀와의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절한 거리를 두고 자녀가 필요로 할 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그것이 자녀의 마음을 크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나무가 튼튼하게 자라려면 스스로 바람을 견디고 뿌리를 내려야 하듯이 자녀도 스스로의 삶을 헤쳐나갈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따뜻한 햇빛처럼 편안한 바람처럼 자녀의 곁을 지켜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행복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식을 위해 살았더니 어느새 내 삶은 온데간데 없네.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자신의 삶은 잊은 채 살아왔다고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의 행복을 찾을 때입니다. 자식이 결혼하고 독립했다면 그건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평생 미뤄왔던 취미를 시작하고 가보고 싶었던 곳을 다녀보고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워보는 거죠. 손주는 내가 봐야지 하는 마음도 잠시 내려놓으세요. 자녀도 부모로 성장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우며 실수도 하고 배웠듯이 자녀도 그렇게 성장할 것입니다. 자식에게 기대어 사는 것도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늘 자녀의 도움을 기다리고 자녀의 선택에 의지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자녀의 삶을 무겁게 만듭니다. 사실 부모의 행복은 자녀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자녀는 희망을 배웁니다.
나이가 들어도 저렇게 즐겁게 살 수 있구나. 인생의 어느 순간이나 아름다울 수 있구나 하고 말이죠. 우리가 행복해질수록 자녀와의 관계도 더 따뜻해집니다. 서로 걱정하고 의지하는 관계가 아닌 서로의 행복을 응원하는 사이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자녀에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의 모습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녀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이유와 관계 회복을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우리는 늘 자녀를 위한다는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오히려 자녀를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걸 알게 됐죠. 이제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적당한 거리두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연락을 기다리기보다 자녀가 연락하고 싶어지도록 걱정을 쏟아내기보다 따뜻한 응원을 건네고 무엇보다 우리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자녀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열쇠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부모라는 이름으로 평생을 살아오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행복을 찾을 때입니다. 자녀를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신 여러분의 삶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의 행복을 찾아가야 할 때입니다. 행복한 부모가 행복한 자녀를 만든다고 합니다. 부모가 자신의 삶을 즐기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은 자녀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됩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원하는 것은 결국 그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그러려면 먼저 우리 자신부터 행복해야 합니다. 자녀를 걱정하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풍요롭게 채우며 즐겁게 살아가는 것. 그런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자녀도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지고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따뜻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더 나은 관계를 위해 고민하고 노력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분명 자녀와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가실 거라고요. 더 많은 인생 지혜와 노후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의 다른 부모님들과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현명한 사람들에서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